우리나라 첫 고유의 자동차 포니도 보고
대한민국 짝짝짝짝 이 소리는.
대한민국 역사와 재미있는 체험 한가득. 요즘 박물관은 왜 이렇게 재밌죠? 역사와 추억 그리고 현재까지 모두 함께 있는 곳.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은 광화문역 2번 출구 광화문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혹시 대한민국의 생일이 언제인지 알고 계시나요? 독립선언서를 발표하여 일제로부터 한국의 독립의사를 국내외에 알린 1919년 3.1운동. 그해 4월 11일 상하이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수립했습니다. 저희 아이도 막연하게 8월 15일 광복과 함께 생일 아닌가 싶었는데요. 4월 11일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전시 해설은 사전 예약이 없고 당일 선착순이었는데 시간 맞춰 가면 모두 들을 수 있겠더라고요. 방학 중이라 역사를 좋아하는 초등아이들도 많이 와서 아주 몰입해서 잘 들었습니다. 해설 예약 시간이 좀 남아서 어린이 박물관부터 둘러보았습니다. 예약 없이 관람 가능하지만 인원을 30명으로 제한하고 인원 초과 시 대기 후 입장합니다.
그러네. 이거 교복 입어보고 이 자동차는 우리나라 최초 자동차래.
과거의 가상 교복 체험과 현재 우리나라의 모습, 지구촌 여러 나라의 모습도 알아봅니다. 스티커 활동지도 꼭 챙겨오세요.
건이 데리고 오면 좋아하겠다. 여기는 어린이 박물관은.
수업 시간 핸드폰 제출에 대한 찬반 투표를 통해 선거와 민주주의에 대해 배워봅니다.
선생님한테 제출해야 돼? 투표했네. 비밀 투표인데. 엄마가 봐.
대한민국에 대해 체험하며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는 미취학 아동이나 저학년 친구들에게 너무 좋을 것 같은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어린이박물관이었습니다.
명.
10살 이하만 입장 가능하며 바로 옆 체험교실에서는 색칠하고 책 읽는 공간도 있었습니다. 형은 전시 해설 가고 동생은 어린이 박물관에 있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시 활동지와 해설지도 챙기고 해설 선생님과 함께 역사관 5층으로 올라갔습니다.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은 19세기 개항기부터 근대국가 수립을 위한 노력과 좌절, 항일운동 및 광복 이후 한국전쟁, 그리고 민주항쟁 이후 민주화와 세계화, 오늘날까지의 대한민국 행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엄마 때는 없었지. 전화기랑 라면.
전시 해설은 고학년 친구들이나 역사에 관심이 많아 집중할 수 있는 친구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우와, 들어가 봐.
경복궁과 청와대까지 한눈에 보이는 전망, 잠시 후 옥상 정원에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점점 익숙한 전시물들이 나왔는데요. 옛날 사람 아닌 척 둘러보았습니다.
50분의 전시 해설이 끝나고 4층 체험관으로 내려왔습니다. 지금의 나와 다른 세대, 다른 누군가로 그때 그 시절을 살아보는 체험형 전시.
몇 년도 나왔어? 엄마는 88.
다른 세대가 겪은 삶의 희노애락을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해봅니다. 그때 그 시절 사람들의 마음을 곱씹어보며 특별한 날, 비오는 날 등 먹었던 음식을 찾아봅니다.
뭐? 오, 옥수수 가루.
생소하고 다양한 음식 사진들이 나오니까 아이들이 가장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보건, 위생, 의료와 관련된 다양한 상징물입니다. 해방 이후부터 현재까지 우리 사회에 적용된 보건정책의 흐름도 살펴봅니다. 해당 번호를 누르면 그때의 시그널을 보내주는 신기한 전화박스.
뭐라고 들려? 어?
대한민국 짝짝짝짝짝 이 소리는 난 강남스타일밖에 아는 게 없을 것 같은데.
그치. 그럼 강남스타일해.
대중을 사로잡은 유행가, 시대정신을 담은 민중가요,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구전곡까지 리듬게임으로 즐겨봅니다. 시대가 반영된 패션을 종이인형 놀이로 구현하였고 광장 속 내 모습도 꾸며봅니다.
너가 만든 거야?
이게 내가 만든 거야.
뭐야, 이 옷이?
시대에 따른 경제활동과 사회가 요구하는 자격증도 살펴보고
헉, 시험 문제 푸는 거다.
No.
선거 투표함.
추억 돋는 수능과 방송 편성까지 아주 다양한 체험 전시물들이 있었습니다.
수제비 맛있겠다.
나 이거 해야지.
사회적 아들 두기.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살아본 오늘 내 컷에도 담아봅니다. 관람 후 체험카드는 반납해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옥상 정원에 가봅니다.
예!
이날 미세먼지가 너무 아쉬웠지만 경복궁과 청와대까지 아주 멋졌습니다.
경복궁이 보인다, 서봐. 경복궁. 저 파란색 지붕이 청와대야.
경복궁 안에 사람들 한복 입고 있다.
그래, 보여? 오, 그러네.
저거 안 보여?
맑은 날 꼭 다시 와봐야겠습니다.
저기 뭐 쓰고 있어? 어느 게 너 거야?
기획전시실과 기증관도 가볍게 둘러보고
왜 춤추는 거 같지?
우주에 떠 있는 거야?
경복궁도 들렸다 가고 싶다 해서 부지런히 걸음을 돌렸습니다. 대한민국의 역사도 알아가고 다양한 체험물과 멋진 전경을 담고 있는 대한민국역사박물관. 경복궁과 함께 둘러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서기와 함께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